얄리의
BlockChain INFO.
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올 한해는 블록체인 시장에 있어 의미 있는 한 해이지 않나 싶네요. 시장 규모도 커졌을 뿐더러 대중들에게 블록체인 기술의 필요성에 대해 많은 부분 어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장 규모로 본다면 역시 탈중앙금융, DeFi 시장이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탈중앙화 기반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통해 높은 수익은 정말 매력적이지만 규제 리스크, 보안 이슈, 제한적인 유동성 등 다양한 문제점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런 DeFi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이 시작되었죠. 탈중앙금융 DeFi를 투자자들에게 알린 것은 역시 일드파밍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높은 APY 연이율 수치로 많은 투자자들을 유혹시켰습니다. 하지만 DeFi 플랫폼들이 투자자들의 자금에 오롯이 의존하다 보니 유동성 낮고 총 예치 금액이 적은 플랫폼의 경우 고래의 움직임에 많은 피해자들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DeFi 2.0이 등장했는데요. 핵심은 유동성을 프로젝트가 매입을 통해 소유하게 됩니다. 그럼 유동성을 공급했던 투자자들도 안정감을 느껴 홀딩 기간이 늘고 TVL 또한 지속 증가하게 되어 시가총액 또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이죠. 오늘은 일드파밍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하며 DeFi 2.0을 적용한 프로젝트가 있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로 위스테리아스왑 프로젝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작년부터 DeFi의 높은 수익률 덕에 지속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높은 수익률 덕에 계속 이용해오고 있긴 하지만 개방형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 보니 보안 및 운영상 문제가 발생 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다는 점은 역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조금은 낮더라도 보다 안정적인 DeFi 플랫폼을 이용하고자 서칭을 해오고 있죠. 그 후보군으로 오늘은 위스테리아스왑 프로젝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HDoc이 rebranding된 라이즌에 대해 한창 조사하던 때 제네시스 블록의 validator였던 Blokfield INC를 알게 되었습니다. 초기에 개발된 로비니아 스왑이라는 DeFi 1.0을 운영해오고 있죠. 이 Blokfield INC 관련 정보를 조금 더 찾아보면 스팀, 블럭의 다양한 블록체인들의 노드 운영을 하면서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즉 다른 DeFi 회사와는 다르게 익명 서비스가 아닌 것을 1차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TechRate로부터 audit도 받았고요. 개인적으로는 기존 수많은 DeFi rug pull보다는 안전해 보이는 이 Blokfield INC의 위스테리아 스왑은 어떤 부분이 메리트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보려는 위스테리아 스왑은 최초의 일드파밍 DeFi 2.0 플랫폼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BSC 지갑 연동 후 다양한 서비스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현재 자체 토큰인 WST 토큰 staking에 따른 APY는 약 35억 %이며 TVL은 약 360만 달러입니다. APY 수치가 이게 가능한가 싶긴 한데 조금 이따 자세히 살펴볼게요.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Stake 3.3, 콜옵션 1.1, IFO, bridge 등이 보이네요. 위스테리아 스왑에서는 기존에 운영하던 로비니아 스왑의 일드파밍 DeFi 서비스를 그대로 유지하여 수익률을 극대화하되 DeFi 1.0에서 발생하던 문제점을 DeFi 2.0을 도입하면서 개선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기존 DeFi 1.0의 경우 유동성 공급에 따른 비영구적 손실 발생 문제나 인플레이션 조절 실패로 서비스가 어려워져 중단된 프로젝트들이 참 많습니다. 위스테리아 스왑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디플레이션 모델 장치가 마련되어 있더군요. 즉, 소각 시스템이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treasury fund입니다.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자체 토큰인 WST 가격이 1달러 이하로 하락하면 펀드나 펀드 수익을 통해 WST 토큰을 buyback한 후 소각하게 됩니다. 즉, WST의 유통량이 줄어 가치 상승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cross-chain bridge입니다. 앞서 메뉴를 살펴볼 때 bridge를 통해 BSC, 스팀, 블러드, Theory의 다양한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bridge 수수료 수익 중 일부는 WST buyback 후 소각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IFO인데요. 위스테리아에서는 IFO를 통해 token sale을 지원하면서 token sale을 위해 사용된 WST 토큰은 모두 소각 처리하게 됩니다. 그 외에 WST 토큰 전송, 판매, 구매 등 모든 transaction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및 WST unstaking 시에 발생되는 수수료 모두 소각되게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위스테리아의 소각 장치들은 플랫폼이 활성화될수록 더욱 강력하게 작용할 것으로 기대되네요. 이제 핵심 서비스인 Stake 3.3과 콜옵션 1.1을 살펴볼게요. Stake 3.3에서는 실시간 auto compound farm 시스템을 적용하여 실시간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유저들이 지급받는 이자는 실시간으로 다시 재예치되기 때문에 매우 높은 수준의 APY를 제공 가능한 것이죠. 또한 전체 사용자 중 특정 유저가 staking 또는 unstaking을 진행할 때마다 복리 시스템이 작동해 이론상 3초마다 이자를 복리로 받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를 통해 현재 APY가 약 35억 퍼센트가 가능하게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콜옵션 1.1은 WST를 시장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DeFi 2.0에서는 본드 또는 mint라고 불리우는 부분이죠. 한 가지 차이점은 콜옵션으로 판매될 수 있는 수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콜옵션으로 구매하지 못한 사용자는 WST를 시장에서 구매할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즉, 충분한 수요만 있다면 자연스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위스테리아의 WST 토큰의 경우 지난 12월 중순 허니팜, 로비니아 스왑에서 IFO가 진행되었었는데요. 5분 만에 목표액에 도달하였으며 특히 IFO 가격이 40달러 대비 서비스 오픈 후 1300달러까지 상승하여 투자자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앞으로 위스테리아에서는 12월 내로 사용자 편의를 위한 대시보드, UI 등이 개편될 예정이며 multi-chain 형태로 DeFi 2.0 서비스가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1월 중에는 국내 대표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클레이튼으로도 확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늘 이렇게 얄리와 함께 알아본 위스테리아스왑, stake 3.3 시스템의 실시간 복리 효과를 통해 제공되는 약 35억% APY 수치는 가히 매력적입니다. 앞으로 multi-chain DeFi 2.0 지원과 다양한 소각 시스템들이 위스테리아 생태계 확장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보여줄지 관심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 이상으로 블록체인 인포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BlockChain INFO.